이곳을 먹겠습니다. 작업장 있고, 요거는 저희 퀘스트만 받은 거겠죠? 지금 바로 애들이 어디서 온다는 게 아니라. 아, 위성 안테나도 바로 옆에 있고, 줄줄이인데 위성 안테나 조사는 이따가 해도 되니까. 이게 카운티 사거리 납치 사건이구나. 몽신용 플라자에서. 아, 일단은 완료된 퀘스트들 보고도 하고 템상자 좀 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린탑 육묘장에 일단은 보고하러 가고, 죽은 데스클로의 수족을 잘라 특별히 가공하여 만든 데스클로 건틀릿은 적을 맹렬하게 베어 믿을 수 없는 높은 피해를 입힙니다. 근접해 하면 이것도 재밌겠다. 데스클로로 은신공격. 어, 댕댕아. 좋아 좋아 좋아. 정창민.
Took care of those ghouls that were giving you trouble.
당신이 골머리 앓던 그 구울들 손을 좀 봐줬어. 어휴, 어휴, 누구요? <laughs> 이 밤중에 저기 구울 손 봐줬다고.
You did?
해냈어요?
Great news.
아, 그거 좋네. 아, 이거 가지고 가세요 하면서 백육 병뚜껑을 돕고.
You and the Minutemen have our gratitude and our support.
좋아. 미니맨이 되었다.
Let's trade some things.
Of course.
머리핀과 병뚜껑을 가지고 가겠어. 어, 이분은 샷건 쓰시네. 샷건어야. 아, 여기, 여기 진짜 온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싹 다 수거해 가면은 푼돈도 벌릴 것 같고. 지금은 무게가 무거우니까 여기 말고, 아, 댕댕이한테 주고 갈까?
If you work, you eat. It's as simple as that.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e...
일하면 먹을 수 있는 거죠.
Hey, wait there.
댕댕아, 따라오고 교환하자.
Come on.
잡동사니 좀 싹 받아가봐 또. <laughs> 수확을 해야겠어 여기. 이곳 분들이 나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니
Seems to be growing well.
거절하는 것도 실례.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싹. 여기도 이제 정착지가 됐구나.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사람이 필요하구나.
I need to assign someone to this. I need to assign someone
자, 일단은 생추어리만 관리한다 나는. 생추어리 가서 또 보고해야 되는 게 있죠. 가자.
to this.
볼트 거주자 생존 안내서 목록번호 사천이백삼십오. 미닛맨은 이천백팔십 년 슈퍼 뮤탄트 군단으로부터 다이아몬드 시티를 지켜낸 일로 처음 유명해졌습니다. 아, 슈뮤들이 다이아몬드 시티를 침공을 했구나. 음. 어, 뭐야. 아, 소설이. 저 아주머니. 어, 무기 작업대에서 소지품 일단 댕댕이한테 다시 뺏어와야지. 댕댕아. 댕댕이한테 물건을 다시 받아오고요. 댕댕이가 무거운 총 같은 것도 들고 있거든요. 이상한 거? 그런 것도 다 넘기자. 어, 미사일 발사기 이런 거 댕댕이가 가지고 다니고 있었어. 보정기 부착한 강력한 십 밀리미터 권총은 이제 안 쓸 것 같아요. 이 배츠 강화 십 밀리미터 권총 쓰면 될 것 같아. 선동의 미니건 이거 못 들고 다녀. 너무 무거워. 그 다음에 짧은 돌격 소총은 아직은 총알이 부족해서 잘 안 쓰고, 파이프 권총, 파이프 렌치 이런 거는 해체하면 되고, 그 다음에 불태우는 징박힌 갑옷은 일단은 버리긴 아까우니까 넣어놓고, 컴뱃 아머는 개조해보고, 안전물을 내가 왜 주셨지? 자, 이런 거 넣어놓고요. 의약품, 기타, 잡동사니. 의약품에서 오히려 물 새로 들어왔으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정제된 물. 아, 좋아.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잡동사니 전부 보관하기 누르고, 그 다음에 개조를 합시다. 우리 해야 될 게 많아요. 각목 일단 버리고, 저 Brotherhood of Steel Combat Armor도 개조해야 돼. 각목 분해, 목재 나오고, 보정기 부착한 강력한 십 밀리미터 권총은 이제 빠이빠이. 이게 십 밀리미터 탄 하나 써서 피해가 이십칠이었구나.
Nothing I hate more than raider scumbags.
빠이빠이. 파이프 권총도 버리고, 렌치도 버리고, 다 강철밖에 안 나오네요. 팔 걸 그랬나? 이럴 거면. 아, 그러게. 팔았어야 되는데. 멍청해. 개조. 총몸 중량화, 고정밀, 중량화가 십구까지 올라가고, 강화가 이십이까지 올라가고, 정밀한 고위력 이거구나. 이십칠까지 올라가는 거. 이거를 해야 돼, 이거를. 어? 삼십일까지 올라가? 와, 이거다. 이거다. 기름 여섯 개, 나사 여섯 개 좀 비싸긴 하지만 이거다. 강해야 돼. 향상된 지향사격 정확도와 반동제어. 반동제어. 좋아, 제일 좋은 걸로 하자. 손잡이도 명사수의 손잡이. 아, 이거 너무, 너무 막 쓰면 안 돼. 탄창은 신속한 대형 탄창. 이런 게 중요하겠죠? 목숨이 위태위태한 순간에. 조준기는 일단 달지 말고, 내 총도 지금 바꿀 수 있나? 정밀한 고위력으로 갈 수 있고, 그래, 저격소총도 끝까지 가는데, 아, 근데 기름 되게 많이 쓰는구나. 아, 부착물 달아갖고 저기 소음기나 한번 달아볼까요? 아, 소음기 아직 못 다네. 총기광 삼이 돼야 되는구나. 와, 역시 좋은 건 다르구만. 파워아머 개량하자. 개조, 강화, 무광처리. 어, 어두운 지역 내에서의 은신이 강화돼요. 무광 처리하면은. 말이 되네. 유리섬유. 이건 에너지 저항. 와, 되게 좋다. 고분자 combat armor. 고분자 combat armor로 가자. 다 써. 다 쓰고.
Stay sharp. Don't let your guard down.
코즈워스가 아주 좋아해. 왜지? 코즈워스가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 갑옷이랑 무슨 관계지? 그 다음에 주머니 장착. 그렇지, 이거지. 무게 한도 증가. 땅, 아, 큰 주머니 이제 달 수 있다. 접착제를 많이 쓰지만, 아, 좋아요. 큰 주머니 달아버리자. 요러면은 이제 주머니 장착한 디씨 경비대 심판용 가슴방어구는 팔아버리겠습니다. 큰 주머니 장착했으니까 그냥 주머니 장착 버전은 팔아서 돈을 좀 만들자. 저기, 아, 저기 상인 아줌마 갔네. 우리 웨슬리 스나입스한테
Excuse me.
I'm sure I have something you need.
거래.
I've got a few minutes to browse.
Great.
그래서 디씨 경비대 가슴방어구 요거를 팔고요. 아, 그 같이 사밖에 안 되네. 괜찮을 줄 알았는데. Nice. 큰 주머니 장착한 고분자 컴뱃 아머 가슴방어구. 아, 좋다 좋다 좋다. 그리고 저기 다른 다른 unique 아이템 레전드 몬스터들 잡고 얻은 거 그것도 개조할 수 있지 않을까요? 독살자의 금속 갑옷도 주머니 장착 혹은 큰 주머니 장착이 되고, 그죠? 접착제 진짜 많이 쓴다. 아, 열심히 모았는데. 가죽도 은근 많이 모아야 되네. 그냥 가죽으로 해체해버리는 게 낫겠다. 큰 주머니 달고 그 다음에 금속 연마를 해. 아, 좋아. 사냥꾼의 합금 금속 갑옷. 합금인데 연마해. 주머니도 주머니 있으니까 주머니 없는 것들한테 주머니를 달아버릴까? 지지대도 이거 됐고, 이건 소리 죽임이구나. 매력과 지능의 플러스 일. 좋아 좋아. 아, 아까 이거 안 팔았네요? 아, 내가 저기 나가버렸구나. 창을 파는 게 아니라. 좋아, 그럼 분해를 해보자. 가죽 둘, 천둘. 그래, 얼마 안 하더만 가격. 차라리 가죽 둘, 천둘 받는 게 낫겠다. 결과적으로 좋다. 저 방어구에 달 건 다 단 것 같아요. 핏보이는 핏보이 업그레이드를 할 만한 뭔가 다른 걸 얻어야 되는 것 같고. 아, 점프수트도 이제 갑옷장인 툴해갖고 더 올릴 수 있네. 방사능 저항 올리자. 좋았어. 작업대 나가고. 그러면 이제 무게가 어떻게 되지? 총 이백구십오까지 얻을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들고 다니는 게 이백이십육이나 돼요. 요게 약간 좀 비효율적이에요. 켈로그의 권총 거의 안 쓰게 되는데 필살기로 가지고 다니려고 했는데 사실상 좀 아까워갖고 총알을 아끼다가 똥 되는 스타일이라 갖고 제가 넣어놓고 나중에 main quest 할 때 혹시 필요하면 그때 가져가야지. 뭐가 이렇게 무겁지? 전투소총 괜찮고 방어구도 낭비는 없고 의약품들이 좀 많은가? 잡템을 좀 팔아야겠네요. 의약품. 기타는, 아, 기타도 무게가 나가는 것들이 있구나. 아, 근데 거의 빵이에요, 기타는. 기타 때문에 무게가 나가는 건 아니고. 잡동사니 다 넣고 개조하면서 무게 늘어나고.
What's up?
What's up? Not much.
Yeah?
Excuse me.
You want to do some trading?
잡템 또 팔자.
Let's see what you got.
Here's what I've got.
뭘 가지고 있는지 봅시다. 음, 의약품 중에 감자칩 이런 거 방사능 수치가 너무 높아갖고 안 먹게 되거든요. 이거 팔고, 구운 연한 껍질 마열락고기, 국수, 누카류도 파는 게 나을라나? 누카콜라 자체도 아, 아 누카는 맞다. 저기 믹스를 많이 해갖고 점점 더 성능을 좋게 만들어야 되지. 누카콜라 믹서기가 있으니까 거기다 쓸게요. 댄디보이 애플 이런 거 필요 없어. 라드웨이가 무게가 영 점 일이니까 저만큼 있는 건 괜찮고, 오렌지맛 멘타츠, 오버드라이브, 캔디껌 이런 거 필요 없어요. 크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Fancy lard snack cake. 인스턴트 음식은 체력 회복하는 것보다 방사능 올라가는 게 더 높아갖고. 허플라워는 뭘까? 그리고 개조품들이 많아서 이렇게 몸이 무거워졌나? 탄약은 무게 안 나가잖아요. 그죠? 몸이 점점 무거워져요. 그냥 기본 세트만 가지고 다녀도. 승인. 좋아. 거래를 했고, 그 다음에 보고를 합시다.
You have time today. Maybe you want to go take a walk along the river?
오!
Can't. I have too much to do.
준롱이,
Well, maybe I can help.
No, you won't do it right. I have to do it myself.
어, 준롱이 멘탈
Oh, yeah.
June, I'm sorry.
차리고
I- I'm just busy right now. Let me finish up, then we'll...
와이프한테 이제 시간 나면 어디 강가나 걷자라고 했는데, 아, 또 와이프가 또, 아, 이걸 못 받아주네.
Life still ain't perfect, but we're surviving.
아, 일하느라 바쁘다고. 아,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저 부분은. 이미 남편이 멘탈 터진 다음에 아내도 너무 살기 힘들어져갖고 서로 마음의 여유가 없어졌어요. 프레스턴 가비와 대화를 해서
General?
I cleared out that spot you sent me to and set up a radio beacon there.
당신이 말한 곳을 처리했고 라디오 송신기를 설치했어요.
Great news. Once folks have some place to call their own, they'll be willing to help defend it.
좋은 소식이네요. 자기 소유의 땅이 생기면 기꺼이 거길 지키려 하겠지요.
We've gotten big enough that we're having trouble communicating with all our settlements.
모든 정착지와 의사소통하기 어려울 정도로 미닛맨의 세력이 꽤 커졌습니다.
It's a good problem to have, and I have a solution.
다행히 제게 묘안이 있군요.
I think it's time to retake the castle.
이제 더 캐슬을 다시 되찾을 시기라고 생각해요.
It used to be the Minutemen H Q, way before my time.
더 캐슬?
Well fortified, centrally located, and most importantly, it has a powerful radio transmitter we can use to broadcast to the whole Commonwealth.
이전에 커먼웰스 미닛맨들이 썼던 우수한 방화시설의 중심으로 적절한 위치도 장점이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커먼웰스 전역에 방송할 수 있는 강력한 시설이 있다는 거예요. 어? 방송 때릴 수 있어? 거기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So what happened to this castle if it was so well fortified?
그, 그 좋다는 castle이 방어력도 높은데 왜?
It was long before I joined up, but the story I heard is that some kind of monster came out of the sea and destroyed the fort.
제가 미닛맨에 가입하기 전 이야기입니다만 들은 바로는 어떤 괴물이 바다에서 뛰쳐나와 요새를 파괴했다고 하더군요.
A lot of the leaders were killed in that battle.
괴물이 바다에서?
I guess nobody ever felt it was worth the risk to try to retake it.
그 전투에서 많은 지휘관들이 죽었고 그 이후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전 항상 라디오 방송 시설을 잃은 것이 훗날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I've always wondered if losing the radio station was the end of all our latest problems. So, should I have an assault force assembled near the castle?
자, castle 근방에 돌격대를 집결해도 되겠습니까? 어... 돌격대? 바로? 탈환하죠 뭐. 갑시다.
Yeah, let's do this.
We'll do some recon and meet you outside the castle.
해봅시다. 독립쟁취.
See you there.
더 캐슬 근처에서 미닛맨을 만났어요. 오, 좋아 좋아. 이제 프레스턴 갑이 그러면은 떠나네요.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저희 마을 주민이 하나 줄어드는 건데 주민이 그래도 열 명이 됐어요. 새로운 주민이 하나 들어온 것 같아. 종을 쳐갖고, 아니야, 새로운 주민 들어오면은 저기 자동으로 일에 배치되는 것 같아요. 저번에 보니까. 종 쳐서 한번 또 불러볼까? 자, 모이세요. 경종을 한번 땡 울리면은 사람들이 하던 일을 멈추고 다들 모입니다. 그럼 요때 우리는 작업창을 열어서 누가 백수인지, <laughs> 누가 밥값을, 아, 코즈워스가 또 코즈워스가 쉬고 있네. 이분은 백수 아니고 백수 아니고 <laughs> 백수 아니고. 자, 누가 백수인지 판별을 할 수가 있어요. 코즈워스한테는 일을 시키면 그만두고 시키면 그만두고 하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네요. 코즈워스만 백수인 것 같으니까 코즈워스한테 소를 돌보라고 하겠습니다. 소는 누가 돌봅니까? 코즈워스가 시키자. 소. 브라밀 돌보라고. 어, 이 인물은 당신에게 명령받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아, 코즈워스한테는 일을 시킬 수가 없구나. 아, 아. 그리고 새로 주민이 늘었는데, 어, 아마 자동으로 식량으로 배급이 된 것 같아요. 아, 이분이 새로운 정착민이다. 구울이 오셨네. 안타까운 분.
네, 아까 방폭한 방이네요. 뜬금없이 폭파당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저도. 소지품 옮기기. 의약품. 와, 이제 수확물들도 알아서 쌓이고 너무 편하다.
Out here, you got to take things one day at a time.
밖에 있는 동안은 다른 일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Another day of hard work.
힘든 나날이네요.
It never changes.
절대로 변하지 않죠. 인구가 늘면은 혹시 전력 시설도 더 느나? 발전기? 풍차 같은 것도 이제 생산해볼까요? 마을 입구에 거대하게 풍차. 갑자기 방송이 끊어져서 그러게요. 뭔 일이 있었나봐요. 저도 항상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방폭이 나면은. 아, 우리 마을에 입구 이쯤에 좀 시원하게 이제 풍력 발전을 하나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우리 자연의 기적을 한번 보자. 이렇게 엇갈리게 분명히 바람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한 곳에서만 불어야 되는데 엇갈리게 나도 풍력 발전되는 거 무엇? <laughs> 서로 반대 방향으로 놔도 풍력 발전이 되게. 그 다음에 이 나무도 치워버리고 전기도 끌어와야겠죠? 저기까지 닿으면 좋으련만 전혀 택도 없네요. 어, 이 풍력 발전기는 아, 저기 되게 되게 낮은 레벨에서 이게 시작되네. 그러면 전력탑 요게 있어야 되죠. 구리를 써서 전기를 여기다가 한번 모아보자. 야, 이게 아니어져? 와, 너무 박한데? 풍력발전기의 위치. 그래서 높은 데 지어야 되는 건가? 그러면은 높은 데 지으려면 구조물을 하나 올리면 되겠죠? 어, 조립식 가옥을 하나 올립시다. 선반을. 이거 나중에 뭐 원하면 위치는 바꾸면 되니까 애초에 이렇게 올려, 올, 올, 안 되네요. <laughs> 요거 말고 지붕을 좀 크게 덧대자. 아, 이런 게 되네요. 아, 좋다. 음, 위치를 <laughs> 이제 막 찍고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되나 안 되나? 어, 약간 어 되는데? 색깔 들어왔는데? 좋았어. 좋아. 기적의 풍력발전소 간다. 아, 공간 많이 필요하네. 음, 근데 된다는 거 파악됐으니까요. 달고 또 나사 입사시험급 컨트롤 어, 달고 뭐 이, 제, 이상하게 단 거 같은데. <laughs> 자, 이제 여기다가 하나 세우고. 좋아. 뭔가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만 엄청 잘 지었기 때문에 버티는 걸로. 상식적으로는 좀 안 돼 보이지만 사실은 다 버티는 걸로 하고. 어우, 안 보여. 아까 한 자리 정도는 되는 걸로 뜨긴 했는데 그러지 않나요? 한 자리도 안 되나? 지붕 더 붙여봐. 넓게. 어, 오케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laughs> 막 짓기 시작하고 있다 이제. 그렇지 뭐. Average user들의 센스가 이렇지 뭐. 막 올려. 난개발. 됐다. 우린 어차피 난민촌. 부끄러워할 거 없다. 우린 자랑스럽게 살아가고 있다. 우리 힘으로. <laughs> 이제 기적의 풍력발전. 분명히 바람은 한 곳에서 불어야 되는데 양쪽에서 돌아가면서 전기가 따라옵니다. 이거야. 여기서 모은 전기를 끌어와야지. 요건 되겠지. 아, 이렇게. 그러니까 되게 높은 데서 선을 아래로 내려야 되기 때문에 풍력발전기는 위에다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시작할 때부터 너무 낮아 이게. 그 다음에 요 전기를 가로등 통해서 일로 쭉 끌어와 갖고 여기까지는 끌고 왔단 말이에요. 이 가로등과 저 가로등도 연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안 된다. 여기서 끊긴다. 이쯤에 뭐가 하나 있어야겠다.
전력탑이 하나가 있어야 돼. 이쯤? 붙이고, 아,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다 바로. 아, 근데 안 붙네. 아, 되게 애매하게 긴 건가? 좀만 더 이거 옮기면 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면 다 연결된 거죠. 이런 식으로 전기를 아예 이제 본동네까지 다 끌고 오는 거지. 여기 하나 놓고 여유있게 또 하나 놔. 이렇게 해서 마침 구리를 다 썼네요. 여기서 전기를 끌어다가 여기다가 붙이고 또 끌어다가, 아, 애매해. <laughs> 애매해. 일로와. 너희들끼리는 서로 안 되는구나. 아니면 여기다 가로등을 하나 놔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동네 메인이니까, 그죠? 송전탑으로 연결되고. 오케이. 야, 좋아. 마을 잘 돌아간다. 조명, 가로등. 아, 이제 구리가 없어갖고 가로등을 못 만드는구나. 음, 구리를 또 열심히 모아야겠습니다. 구리 은근 잘 안 모이는 것 같아요. 자, 아, 좋네요. 마을에 전기도, 어, 노노노노. 전기도 싹 들어오고, 이제 풍력발전도 생겨갖고, 이 전기줄을 쭉 따라가다 보시면은 우리 마을의 자랑거리인 쌍방향 풍력발전소. <laughs> 이상한, 이상한 원리로 인해서 이거는 이제 약간 두 개가 같이 돌아간다기보다는 한쪽이 쉴 때 다른 쪽이 전기를 생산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우리 마을 사람들의 지능으로 고안해낸 최고의 작품. 우리 마을 사람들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요. 진짜 풍력발전기는 그 양쪽으로 다 되지 않을까요? 현재, 현재 기술력으로는 어느 쪽으로 돌든 전기를 생산할 수 있도록. 풍력발전기도 놨으니까 여기 가로등도 하나 놔도 되겠다. 구리가 필요한데요. 구리가 없어갖고 가로등은 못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뿌듯한 <laughs> 마을의 성장을 바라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 오늘 중간중간에 방폭도 많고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고 보시는데 불편하셨, 생방 보시면서 불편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유튜브에 다 올라가니까요. 유튜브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언제나 모험자여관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네, 모험자들이여. 마운트 앤 블레이드도 해야 되는데 빨리. <laughs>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내일도 또 봬요. 안녕. 나갈 때는 큐큐큐 엔터.